쉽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 헤어 오일 사용하는데요. 이렇게 한 가닥만 잡고 이렇게 쓸어 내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인트! 오늘은 친구랑 전시회 갈 거니까 뭔가 지적인 도시여자 느낌? 헉, 이거 너무 예쁘죠? 혹시라도 구매 원하시는 심심이들은 영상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돼요. <laughs> 그럼 저는 친구랑 전시회 잘 보고 올게요. 안녕! 예!
수고하셨습니다. 일단 좀 쉬고 2시까지 전시장으로 이동하고 거기서 홍보 영상 촬영할게요.
와, 나 진짜 고생했다. 그쵸? 근데 여기 집 진짜 좋다. 실장님 집이에요? 집이 이렇게 좋아? 뭔 집이 이렇게 깨끗하대? 너 결벽증 있어요?
제 집 아니고요. 여기 대관한 곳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막 뒹굴거리시면 안 돼요.
아, 왜요? 대감이도 미쳤을 것 같은데 나 좀만 더 뒹굴거릴래요.
10분만 있다가 준비합시다.
근데 실장님, 왜 맨날 정장 입고 다녀요? 컨셉이에요? 아니면 뭐 어디 요원이에요? 안 불편해요? 아, 좀 편하게 입어달라니까. 밖에서 보면 뭐 경호원인 줄 알겠어요.
저는 이렇게 입는 게 편합니다. 이렇게 입어야 일하는데 집중도 잘 되고 좋아요.
그럼 나랑 있는 게 일하는 것 같고 집중도 안 되고 불편하시다?
아니, 그런 말이 아니라.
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고요. 아주 뭐 최고의 인플루언서로 만들어준다더니 맨날 챌린지 시키고 식단 시키고 운동 시키고, 아, 내가 무슨 아이돌이냐고요.
그래도 채널이 많이 성장했어요. 광고랑 협찬도 많이 들어오고 구독자도 곧 10만 넘고. 요새 단기간에 이렇게 성장하는 채널 별로 없습니다.
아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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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나도 먹방 시켜달라고요. 나도 마라탕, 떡볶이, 피자 잘 먹을 수 있다고요. <clears throat> 봐봐요. 나처럼 샐러드만 먹게 생긴 사람이 먹방을 한다? 그럼 구독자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?
일단 지금은 뷰티랑 패션이 잘 먹히고 있으니까 나중에 반전 매력으로 보여주는 걸로 하죠.
아, 나중에 언제요? 아, 언제 언제 언제?
제가 때가 되면은.
그럼 테스트를 해보죠.
뭔 테스트요?
먹방이요. 실장님이 딱 보고 판단을 하시라 이거죠.
마라탕 먹고 싶다는 얘기죠?
아니, 내가 먹고 싶다는 게 아니고 그냥 언젠가 찍어 놓으면 컨텐츠로 쓸 수가 있으니까.
저번 주에도 그 핑계 대고 훠궈 먹었잖아요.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. 어? 관리해야지.
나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서 아, 저 쓰러질 것 같아. <laughs> 아, 나 전시회 못 가.
오늘까지만이에요.
예! 아, 역시 실장님! 아, 실장님 최고, 실장님 최고, 실장님이 최고야. 그럼 이 앞에 마라탕 찐맛집 있거든요. 제가 쏠게요. Let's go! 이야, 마라탕, 마라탕, 마라탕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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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탕.